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점심 식사는 잘 하고 <laughs> 계신가요? 예. 책보고TV 구독자 하늘사나이 광타입니다. 거란의 역사, 요사. 예, 11월부터 KBS에서 최수종과 배우들이 오랜만에 정통사극 대하드라마로 찾아온다고 하는데요. 그 드라마를 얼마나 그 역사적 고증을 담아냈는지 한번 좀 알고서 보신다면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바로 이전 영상에서 이제 한번 첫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요. 한번 좀 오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맛 좀 보시라고 좀 이렇게 좀 예 <laughs> 삐끼 영상으로 좀 예, 맞습니다. 예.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. 예. 좋은 하루 되시고 예, 좋은 주말 되십시오. 예.